에이다가 현재 계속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업비트 기준 오백 원 선도 깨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이다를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에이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빨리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본을 끌어와 매수를 할 준비를 말이죠. 안녕하세요. 윤현우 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 cup and handle 차트라고 아시나요? 말 그대로 핸들이 달린 컵, 머그컵 모양의 차트 그림을 말하는 건데, 이는 정말 많은 차트 분석가들이 쓰는 용어이자 굉장히 공신력이 높은 차트 모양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뭐 그냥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더 빠른 스피드와 더 높은 점프력을 위해선 도움닫기가 필요하듯 차트에서도 그런 추진력과 펌핑력을 위한 발돋움 기간이 필요하고 그 기간을 cup and handle 차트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제가 왜 에이다를 제목에 걸어놓고 cup and handle 차트로 포문을 열까요? 바로 그 차트를 현재 에이다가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비단 저희 분석팀만의 분석이 아닙니다. 이미 저명한 외신 분석가들은 자신들의 커뮤니티에 게시물을 올렸고 심지어 어떤 분석가는 인터뷰 도중 실수로 이 사실을 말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정말 한시가 급한 정보고 기회라는 거죠. 빨리 우리 자리를 차지하지 못하면 또 다시 세력들에게 기회를 빼앗기고 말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 매수를 언제 해야 효율적으로 싸게 사고 매도를 언제 해야 효율적으로 비싸게 파는지를 아시는 게 중요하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신 뒤 구글폼 링크에 들어가셔서 영상에 보이는 대로 체크하신 뒤 제출하시면 직접 여러분들에게 연락이 갈 겁니다. 하지만 이번 에이다에 대한 정보만큼 정말 중요하고 이미 세력 커뮤니티에선 자본을 끌어모으며 서로 타이밍을 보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정보를 가져가셔서 더 이상 세력에게 우리의 기회를 빼앗기지 않고 여러분들과 저희 모두가 성투하는 결과를 바라는 마음이 앞서기에 꼭 이번에 저희 팀원이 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두세 번의 강조해도 모자랄 만큼 이번 분석은 역대급이거든요. 일단 에이다 코인의 블록체인 플랫폼 카르다노가 최근 비트코인과 staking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냐면 비트코인 오에스라는 시스템을 통해 비트코인과 카르다노를 연결해서 제로 지식 증명 기술로 거래 유용성을 자동 검증하여 제삼자의 개입 없이 스마트 계약만으로 카르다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비트코인 보유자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스마트 계약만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니 정말 말이 안 될 정도입니다. 카르다노가 만약 이 기술을 성공적으로 만든다면 수십억 달러의 비트코인이 카르다노로 유입이 될 것이고 에이다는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튀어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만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댄 김바델로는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의 재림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인터뷰 도중 실수로 말해버렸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베이직에선 에이다가 기술적으로 십 달러까지 갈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기존 에이다의 느림의 미학이란 기업 철학을 비판하던 알렉스 베커도 이번 상승장에서만큼은 에이다를 가장 주목할 만한 건 사실이다. 대략 사, 오 달러는 충분히 갈 것 같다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원래 싫어하던 사람에게 이번만큼은 인정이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이 없죠. 현재 전문 분석가들, 경제 매체에서 에이다를 얼마나 관심있게 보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지금 에이다의 가격은 영 점 육일 달러 근처입니다. 최소 사에서 오 달러, 많게는 십 달러까지 간다면 수익률은 뭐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시장 전체적 분위기가 그리 좋지 않고 조정 흐름이라 상승이 확정이라 할지라도 들어가야 할 때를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특히나 기술적, 경제적 영향보다 심리적 영향의 저항선이 생겼다고 흔들리는 순간 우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마라톤은 빨리 뛰는 자가 이기는 게 아니죠. 포기하지 않는 자가 이기는 거죠. 백 세 시대에서 삶이란 마라톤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포기하지 않아야 할 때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길을 잘못 들어서도 안 되죠. 제대로 된 코스로 꾸준히 달려야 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수준 높고 깊이 있는 분석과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하신 뒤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구글 폼 링크 통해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번 영상만큼은 빠른 시일 내에 삭제 조치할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정말 정말 중요하고 값진 정보거든요. 저희 분석의 퀄리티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 다른 곳에 허락 없이 퍼나르고 사칭 사례도 발견되었기 때문인 것도 있고 오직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초대하는 겁니다. 게다가 어쨌든 에이다는 수익을 보기 위해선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 단기간 수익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단타 분석팀을 새로 꾸렸습니다. 한마디로 유튜브에 소개하지 않은 아주 귀중하고 값진 정보 정말 많다는 말이죠. 단타에 대한 정보 궁금하시다면 들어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와 저희 팀이 다음 영상을 만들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현우 트레이더였습니다.